안녕하십니까 오픽 TV의 강주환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을 위해 준비해 드린 영상은 바로 이름 글로벌 회사들을 영어로 어떻게 말하지? 우리는 한국 사람끼리 얘기하면 되기 때문에 글로벌적으로 어떻게 영어로 소리내는지 들어볼 기회가 없었죠. 빨리 80개 예, 제가 음을 좀 달아봤는데 예, 음에 음에 들어있는 80개 회사들 먼저 만나보시고 그리고 나서 자세한 내용 나눠보도록 할게요. 아, 아. The world's top brands The world's Cars, top brands. Cars. 네, Porsche Some people say Porsche. 그 디자인 쪽은 이탈리아 명품이 참 많죠 알마니는 마, 뭐 알탕에 알마니 달라는 거고요 마강세요 알마니, 알마니 그리고 영국 사람은 알 발음을 안 하죠 잘 H처럼 하죠 Burberry 이런 식으로 네, 영국 발음 네, 영 Burberry. I have two degrees, a husband and a Burberry coat. Cartier. 이렇게도 하고 Cartier. Cartier. 성시경씨가 잘할 것 같아 t i e r Cartier. c a r t i e 사 Carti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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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a 앤 슈넬 이자 슈넬 앤 예하나죠 슈넬 슈넬 이도입니다. 나오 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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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카콜라 펩시 네슬리 던킨 도너츠 The world's top brands: h u g d o n s Heinz, Kellogg, M&M's, McDonald's, Oreo, Domino's Pizza, Pizza Hut, Sneakers, Starbucks, Dove, IKEA, e v e o n l i e c h t o n s e i n u t e l l a 자 이제 음식과 생필품 알아볼게요. 네, 유명한 그 브랜드 가치가 굉장히 높은, 코카콜라, 이죠 코카콜라. 줄여서는 c o 이렇게 하죠. 어, 펩시, 안 하고, c보다 쓰이 처럼 펩시, 이렇게 발음하죠. 펩시. 이것도 역시, it can be shortened to coke. 어, 주의할 점은 발음하실 때, 예, 네, c 하고, 우 발음이 들어가줘야 돼요. c o 이렇게요. 어, 정말 부끄럽게, 아처럼 소리 내는 분 있습니다. 닭인데요. 닭. 네, 수탉이고요 그 남성의 남성이 성기를 뜻하는 슬랭입니다. 네, 그런데 절대로 특히 비행기나 공공장소 이런 데에서 절대로 절대로 네, 아로 발음하지 마세요. 코욱입니다. 코욱. 코옥. 코 기억하세요. 음식품 회사가 있다면 네, 식료품 회사가 있다면 바로 네슬리일 겁니다. 네슬리. 네슬리. Nestle, Nestle. 그 중간 s 다음에 t 소리 잘안 내죠. 네. Scientist, scientist. 이런 식으로 Nestle, Nestle 이렇게요. 다음은 Dunkin Donuts입니다. Dunkin Donuts, Dunkin Donuts, Dunkin Donuts. Huggins. 이것도 미국 거죠. Huggins. 네. 그리고 Heinz. 생긴 게좀 헷갈리게 생겨서. 하인스. 우리도 아는 사람들은 그렇게 읽죠. 자, 다음. 켈로그는 켈 e l 앞에 강세고요. 뒤에 오가 약간 어처럼 발음돼요. 켈 e l l o g s k 자, 그리고 다음엔 M&M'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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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엔 맥도널드맥도 d o 맥도 l d 앞에 힘 주는 사람도 있고 뒤에 힘 주는 사람도 있는데 예, 그 약간 차이가 있어요. 약간 도보다는 아에 가깝게 발음해요. 맥도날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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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뒤에 s 꼭써 줘야 돼요. 자, 오레오. 오리오, 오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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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미노피자. 다미노스 피자. 다미노스 피자. 다미노스 피자. 다미노스 피자. 다미노스 피자. k 그러니까 오가 두개의 소리가 나는 거죠. 앞에 오는 아처럼 소리 나고 뒤에 오는 오처럼 소리 나고 dominans pizza. d o m i n a s pizza. 그리고 s가 있어요. dominans pizza. 네. pizza hut. pizza hut. sneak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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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두번 ck가 있으면 어, k처럼 한 번만 발음해요. sneakers. sneakers. 그리고 스타벅스, 네, 우리의 어, 정말 어딜 가도 있죠. 세계 어딜 가도 있고요. 스타벅스, 스타벅스, 네, S 다음에 T 소리 나오면 t 가 쌍디그처럼 소리가 됩니다. 그래서 스튜던트, 스튜던트 이렇게 스 n 디 스터디, 스튜디오, 스튜디오, 스타트, 스타트, d i o s t u d i 스튜 t a r t start. 찌개 이런 거 stew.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도부처럼 생겼지만, dove. 사랑할 때처럼, love 하듯이, dove. 이렇게 읽어요. 자, 스웨덴의 회사이죠. 네. 이키아? 이키아? 원래는 이케아처럼 생겼지만, 미국 발음은, 아이키아. 아이키아. 이렇게 읽어요. 자, 프랑스. 물이죠. 에비안. 에비안. 에비안, 에비안, 미 i n 워 r 에비안. mineral water, 네, mineral water, bottled water? 네, 유명한, 에비안. 약간, 그, 발음, 에비안, 이건, 헷갈리시면, 누구죠? 어, 에비야 뭐, 이렇게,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웃음> 예전, <웃음> 뭐, 조선시대 때, 어, 에비야 어디 갔냐? 에비안. <laughs> 음. 이제 영국. <laughs> 네, 영국 가볼게요. 리튼. 네, 차. 있죠? 리튼스 티. 있죠? 리튼스 티. 리튼. 네, 이텔 이텔이 누텔라. 누텔라. 예, 뭐 발음이 비슷합니다. 그 덴마크 에는 레이고. 레이고. 뭐 요즘에 렛츠 고. 렛츠 기브 유더 고. 레이고. 뭐 시작해 봅시다 할때 장난처럼 네, 많이 쓰는 슬랭이죠. Lego, Technology. Technology. Apple. Adobe, Adobe. Amazon. Amazon. Now we have Android, Android. eBay. Google Google. Google. Microsoft. Uber. Uber. xerox Alibaba. Alibaba. Huawei. Huawei. Canon. Canon. Canon Nikon. Sony, Toshiba, Nokia, Nokia, Philips, Philips Samsung, LG, LG Dyson. Dyson. Uh, uh. 자 다음은 가전 제품과 테크놀로지로 가볼게요. 네, 미국 빼놓을 수 없죠. 네. 게임그른사과, <laughs> Apple, Apple. 자 그리고 이거 읽는 사람 뭐 어떻게 읽지 모르는 분 많은데 Adobe. 아도비 이렇게 읽어요. 예전에 스트리트, 스트리트 파이터라는 게임 이 있었는데 아도 b <laughs> e 약간 장풍 낙을 아도 d 아도 e 뭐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자, 다음은 아마존. 에마존 z o n 이렇게 읽고요 안드로이드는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이베이는 베이에 또 힘을 줍니다. 이베이. 이베이. 네, 구글 뭐 원체 유명하죠? 구글. 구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예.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 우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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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록스? 시왕스. 시왕스. 예, 유명한 단어들은 자꾸 사용이 되면서 동사도 되고 명사도 되죠? 그래서 제록스가 Xerox인데, Can you Xerox them for me? 하면, 은 그것 좀 복사 좀 해줄래? 할 때, Xerox 이렇게 쓰죠. 아까 구글 나왔는데, 뭐, I googled it. 여기 I g o o g l e 예, 구글이 동사가 되듯이 검색하다. 할 때. 자, 중국 가볼게요. 알리바바 또는 Alibaba. 자, 다음은, 하웨이인데, 이게 지역 이름이죠? 근데, 우웨이, 우웨이, 이렇게 읽죠. 신기하죠. 자, 1번. 캐논. 캐 강세니까, 눈 보다 는처럼. 캐논. 캐논. 그리고 니콘 아니고니콘 니컨. 니콘. 예, 약간 강세를 뒤로 가는 것 같아요 니콘이 아니라 니콘 니콘 니큰이 아니라 니콘 어, 뒤에 강세네요 그리고 소니 예. 오 이게 토시바가 굉장히 살벌해 이게 어, 이거 하면은 진짜 무서워 보입니다 스마트 4K 파이어 TV 업앤 러닝 두시바두시바 이거 진짜 욕같아요 네, 굉장히 무서워 보입니다 들어보면 자, 핀란드 노키아 노키아 네, 네덜란드 가전제품 만드는 회사죠 필립스 필립스 네, 앞에 필이고 뒤에 아이지만 강세가 없기 때문에 의처럼 잡히면서 릅처럼 소리하죠. 필립스 필립스 자 한국 회사죠. 샘성 샘성 그 앞에 A는 아 소리가 나는 애 소리죠. 그래서 애낼 때는 혀가 아래에 있다가 탁 벌어지면서 아 소리가 나죠. 세아 처럼 그때 입술이 닫아지면서 음샘성 근데 이 삼성이죠 원래 <laughs> 근데 이렇게 하고 그 발음할 때는 빨리 할 때랑 천천히 할때 달라요. 네, 빨리 할 때는 아 빨리 할 때는 뒤에 유가 으처럼 소리 들려요. 삼성. 삼성. Samsung. Samsung is one of the biggest conglomerates in Korea. 예, 네, 그때는 약간 으처럼 그러니까 천천히 할때 이거 어떻게 읽어? 하면 샘송. 왜냐면 노래 부르다라는 그 노래를 부르다의 뭐 과거 분사. 네, pp형이 썽이잖아요 sing s i n g song. 성할때그 네, 그게 있기 때문에 그냥 성 읽는 거 어렵지 않아요. Samsung, Samsung is one of the largest conglomerates in Korea. 할 때는 약간 의 소리 내고요. 그리고 두개 있는 알파벳 네, 둘다 세기하고 약간 뒤가 더센거 같아요. L G, L G. 자 이렇게 해서 80개 알아봤고요. 어, 저는 이거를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알려드릴까? 하는데 그 외국인의 나왔던 음성들을 녹음본을 좀 제작을 해봤고 그거를 뒤에 좀 들려드리고 필요하신 분은 또 다운받을 수 있게 어떻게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상세 페이지를 활용하시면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마이 구독자님, I'll see you later. Bye. Uh, uh the world's top brands the world's the top, top brands. cars the world's top brands uh, uh uh BMW Mercedes Mercedes Benz Audi Porsche Porsche Volkswagen uh uh ben. Bentley Land Rover Jaguar Honda. Honda Lexus Uh uh Mitsubishi Mitsubishi Toyota Jeep Toyota. Tesla Kia Hyundai have an brand. Lamborghini Ferrari Uh uh Peugeot, Volvo, Volvo. Fashion. fashion, the world's top brands, Adidas, Adidas. In Italian, it's something like Armani, Gucci, Prada, Versace, Burberry, Nike, Calvin Klein, the world's top brands, the world's top world's brand. Top brand. Converse, Levi's ralph lauren, ralph lauren, lauren. The, world's the world's top brand. cartier. Cartier, carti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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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el. Now, the world's top brand. The world's christian, dior. Dior. christian dior. christian dior. dior. Hermes. Hermes. louis vuitton. Ibsen lauren. h&m. The, the, the world's top brand. Uniqlo zara. Uh, uh. Uh. Huh. Food and, Food and. Food and. Groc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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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ocery The world's top brands: Coca, -Cola. Coca, -Cola. Coca Cola, Coca Cola, Pepsi, Coca -Cola. Pepsi. Nestle, Dunkin, Dunkin Donuts. Donuts. The world's Dunkin top Dunk brands: World Hagen Heinz, Kellogg, Kellogg, McDonald's, Oreo, Domino's Pizza, Pizza Hut. Sneakers Starbucks Dove Ikea Avion Lipton Linton, Nutella, Nutella Now we're going to Lego, look at the brands related to Technology, technology Apple Adobe, Adobe Amazon, Amazon Now we have Android, Android eBay Google, Google, Google Microsoft Uber Google. Xerox Alibaba Alibaba Huawei, Huawei. Canon. Canon Canon Nikon Sony Toshiba Nokia, Nokia. Philips. Philips Samsung, Samsung. LG Dyson uh, uh. The world's top brand The world's top brands Top the world's the world's top top brand. Top brand the world's last the world's top brand the world's last